자, 연습을 딱 왔다 요렇게 해서 아이, 너무 튀어나갔네. 노하우니까 핵심만 딱 짚겠습니다. 딱 오면은 미리 자세를 잡아요. 가가지고 뭐 요렇게 무릎을 항상 굽히면서 딱 이게 돼야 돼요. 딱 간다. 미리 잡아서 앞으로 나가면서 도약해서 풀스윙. 풀스윙 속에서 생각하면서 연타든 이제 페인팅이든 그렇게 순간 판단이 돼야 돼요. 풀스윙에서 도약하면서 어, 높은 타점에서 각이 훨씬 잘 나오겠죠. B각, A각 요런 식으로 스윙하면은 각이 잘 안 나오겠죠. 특히 최전부에 가면은 다이렉트 파워를 내야 되는데, 다이렉트 어? 타격으로 해서 파워를 내야 되는데 안축으로는 다 잡아버리죠. 그래서 항상 그 맥을 짚어야 된다고. 맥을 어? 뭐 발차기도 안 되면은 족구 안 하는 게 낫다고요. 그 몇 년씩이나 어? 한 십수년 해가지고 맨 안축차기만 참 되겠어요? 생각을 하세요. 아메바가 아니잖아요. 아니, 적어도 족구하려면 발차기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. 태권도는 뭐 하려고 배웠어요? 축구는 뭐 하려고 합니까? 아니, 자연스럽게 연계돼가지고 족구도 어 축구나 태권도 찼으면은 자연스럽게 잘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맨날 안축차기에 갇혀가지고 동네 족구나 차고 나중에는 이제 나이 먹으면 이제 물이 와가지고 병신되고 몸 망가지고 돈 안 되고 거지가 되고 이러면 되겠어요? 아니, 뭐 뇌가 없는 아메바들 아니잖아요. 자, 자세가 딱 확실히 잡아야 돼요. 딱 와서 에이! 그냥 딱 자세가 잡히면은 에이!
딱 자세 잡으면 이제 예, 잘 보이고 어디로 때릴 것인가 생각을 하게 된다고요. 근데, 자, 근데 자세가 안 잡히면은 그만큼 여유가 없고 보는 눈이 약하다고요. 자세가 중요해요. 자세가 자세에 살고 자세에 죽는다. 딱. 어, 사격할 때도 마찬가지요. 딱 이 자세. 자세가 중요해요. 자세가 딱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잡아줘야지. 요게 아니라고요. 뭐 특수부대 막 유디티 뭐 특전사 막 요렇게 한다고. 요렇게. 그 자세는 동네 우물안 개구리 자세라고요. 어? 테러. 이 소수의 적을 때려잡기 위해서 빠르게 기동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, 진정한 대규모 전쟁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한다고. 요렇게 딱 잡아가지고 딱 자세 요런 식으로 자세가 낮아야 한다고요. 딱 완벽하게. 그리고 요즘에는 안축 여기 아니에요. 하늘 보면서 다이렉트 드론을 잡으려면은 하늘을 보면서 소리 나면은 하늘을 봐야 되잖아요. 그게 바로 전쟁 양상이 점점 바뀌어가고 있고, 이 족구를 통해서 감각적으로 그것을 캐치, 느껴내야 된다고요. 그래서 느낌 아니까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. 딱 자세, 자세 잡으면 이제 잘 보이잖아요. 잘 보이잖아요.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. 뭐 거리를 맞출 필요 없다고요. 거리는 요렇게 가가지고 어, 날라서 도약해서 때리면 되니까 훨씬 여유가 있으면서 각도 잘 내고, 요게 아니고 요런 식으로 때려야죠. 그러면은 풀스윙 하면서 도약하면서 날라차기 형식으로 때려야죠. 간단하잖아요. 딱 원리, 이치 이런 것을 알면은 이거 굳이 막 몇 년 갈 필요 없다고요. 안축 잘 차려면은 몇 년 간다고요. 그거 할 필요 없다고요. 동네 우물안이잖아요. 우물안 개구리. 체전부에서도 어? 우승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겠다는 생각으로 자기가 솔선수범해서 이렇게 노하우를 팍팍 전달해주는 그런 센스가 중요하다고요. 어?
지금 완전히 아마추어로 동네 우물안 족구를 차고 있잖아요. 그러면 안 된다고요. 이게 바로 어 제가 깨달은 거 너무 쉽잖아요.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. 이해가 그냥 다, 다, 다 되잖아요. 쉽게 이해하고 어 이 원리를 깨달으면은 누구나 쉽게 발차기, 그 다음에 축구 정도 차면은 족구에 고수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